주요 이슈를 살펴보는 소셜브리핑 크리스천을 위한 세상 보기입니다. 청소년을 중심으로 독감 환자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최근 일주일 동안 인플루엔자 의심 환자 분율은 외래 환자 천 명당 삼십 점 삼 명으로 일주일 전과 비교해 칠십오 퍼센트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십삼 세에서 십팔 세 독감 의심 환자는 천 명당 일주일 전보다 두 배 이상 증가한 백십구 점 칠 명으로 이번 절기 유행 기준에 약 스물네 배에 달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방역당국은 방학에 들어가는 시점부터 독감 위험도가 감소할 것을 전망했습니다. 전세 시세가 계약 당시보다 하락하는 역전세 우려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전세 보증 사고 금액이 늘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지난달 전국에서 발생한 전세 보증 사고 금액은 약 천팔백육십억 원으로 시월보다 이십 퍼센트 넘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같은 기간 사고 건수도 백오십 건 가까이 급증했으며 사고율도 상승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소아청소년과 의료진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의료계가 대책 마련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대한아동병원협회 등 소아청소년과 의료계 단체들은 합동 기자회견을 열고 현행 입원과 진료 수가 두 배 인상과 특별법 제정, 정부 전담 부서 신설 등을 요구했습니다. 단체들은 소아청소년과 전문 인력 부족으로 어린 환자의 안전과 사회 안전망이 위협받고 있다며 소아청소년 진료에 따른 대규모 적자를 해소하고 의료진 감소를 막으려면 의료 서비스 비용인 수가 인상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가 우리나라 부동산 가격이 큰 폭으로 하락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아이엠에프는 코로나십구 시작 이후 많은 선진국에서 주택가격 하락 위험이 증대하게 증가했다며 재택근무 확대에 따른 주택 수요 확대와 낮은 주택담보대출 금리 등의 영향으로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주택가격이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우리나라와 호주의 경우 올해 사 분기 집값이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시작된 이천십구 년보다 십 퍼센트포인트가량 하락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지금까지 소셜브리핑 크리스천을 위한 세상 보기였습니다.